KSL 4201에 따른 점토벽돌의 2종의 압축 강도는 최소 얼마 이상인가? 이것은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14.70 메가파스칼이 된다라는 걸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 1종일 경우에는 24.50. 자, 그래서 4번 보기 같은 게 1종에 대한 압축 강도가 된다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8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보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석고보드는 신축성이 작고 페인트를 칠할 수 있으며 내화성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내화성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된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경량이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옮겨서 정리할 수 있겠죠. 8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흡수율이 가장 큰 타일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타일을 비교했을 때 석기, 자기, 도기, 토기를 비교했을 경우 흡수율이 가장 큰 타일은 토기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석기, 마지막은 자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순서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게요. 따라 정답 몇 번이 된다? 4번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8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재료의 일반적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 1번 강도와 탄성계수가 크다. 자, 맞는 보기가 되겠고, 2번 경도 및 내마모성이 크고, 3번 열 전도율이 작고, 그 다음에 부식성이 크다고 했는데 금속 재료일 경우에 열 전도율이 크다는 특성이 있겠죠. 그 다음 부식성도 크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겠고, 그 다음 상대적으로 비중이 크다라는 특성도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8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골재의 함수 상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번 절대 건조 상태는 대기 중에 골재의 표면이 완전히 건조된 상태라고 했는데 다음과 같은 설명은 뭐에 대한 상태가 되겠냐면 기건 상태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따라 정답은 1번이 된다 볼 수 있겠고, 2번의 습윤 상태란 무엇이냐면 골재 입자 내부에 물이 채워져 있고 표면에도 물이 부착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으며, 표면 건조 포화 상태란 골재 입자의 표면에 물은 없으나 내부의 공극에는 물이 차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공기 중의 건조 상태란 실내에 방치했을 경우 골재 입자의 표면과 내부의 일부가 건조한 상태가 되는 것. 자, 이것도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절대 건조 상태란 무엇이냐면 골재를 100에서 110도의 온도에서 일정한 질량이 될 때까지 건조한 다음 골재 입자의 내부에 포함되어 있는 자유수가 완전히 제거된 상태가 된다 까지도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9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경이 18mm인 봉강을 인장시험을 행하여 항복점 하중 2700kg, 그 다음에 최대 하중이 4100kg을 얻었을 때 이 강봉의 인장 강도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인장 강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단면적분의 최대 하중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단면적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원형이기 때문에 직경에 대한 면적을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면적 A는 어떻게 되냐면 4분의 파이 d 제곱. 자, 이때 d는 직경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몇이 되냐면 4분의 파이 곱하기 18mm의 제곱. 자, 근데 센티미터 단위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1cm는 몇이 된다? 10mm가 되겠습니다. 전체를 제곱하게 되면 2.5447 제곱센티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장 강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뭘 구한다? 단면적분의 최대 하중으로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최대 하중이 4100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인장 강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2.5447분의 뭐가 된다? 4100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1611.1919 kg per 제곱 센티미터. 자, 그래서 정답이 몇이 된다? 약 3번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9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분말도가 높은 시멘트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 중 틀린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시멘트의 분말도가 높을 경우에는 수화 속도가 빠르고 초기 강도가 높은 특성이 있으며 consistence가 크다라고 했는데 분말도가 컸을 경우에 반죽의 질기를 뜻하는 consistence는 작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틀린 것은 3번이라 볼 수 있겠고 시멘트 페이스트의 점성이 높은 특성도 있다. 같이 정리해주면 되겠죠. 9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중에 탄산가스와 반응하여 경화하는 기경성의 미장재는 무엇인가? 자, 이때 기경성 미장재는 돌로마이트 플라스트가 되겠고 추가적으로 기경성 미장재를 추가해 보도록 하면 회반죽과 그 다음에 회사벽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경성과 기경성을 비교해서 암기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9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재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 1번 화강암은 내구 연한은 75에서 200년 정도로서 다른 석재에 비해서 수명이 긴 특성이 있습니다. 2번 흡수율은 동결과 융해에 대한 내구성의 지표가 되며 인장 강도는 압축 강도의 한 10분의 1에서 30분의 1 정도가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4번 보도록 하면 비중이 클수록 강도가 크고 공극률이 클수록 내화성이 작다고 했는데 비중이 클수록 강도가 큰 건 맞지만 공극률이 클수록 내화성도 같이 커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된다 볼 수 있겠죠. 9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콘크리트의 workability에 영향을 주는 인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번 골재의 입도가 적당했을 경우 workability는 좋다고 볼 수 있으며 시멘트의 성질에 따라 workability가 달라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단위 수량이 증가할수록 그 다음에 재료 분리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단위 수량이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할수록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옳지 않은 보기는 3번이 된다 볼 수 있으며 4번 AE제를 혼입했을 경우 workability가 좋게 되는 특성이 있다도 같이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